안녕하십니까, 테슬라인입니다. 오늘 골프 라운딩이 있어서 이 연습장 가서 몸을 좀 한번 풀고 라운딩을 가려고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오늘 테슬라 타고 처음 골프 라운딩 가는 거라 골프 채 한번 실어 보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에? 에? 어? 씨. 이게 아이씨, 경량백인데? 잠깐만. 지금 트렁크에 이 차데모 충전기 이거 하나 들어있거든요. 간신히 들어가네. 부러지는 거 아니야? 이게 이 골프 클럽이 제게 경량백인데 이거 딱 하나 간신히 들어가고 한 두 개까지는 대각선으로 하면 두 개는 들어갈 것 같고, 뒷시트를 물론 폴딩하면 조금 더 들어갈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하면은 뒷자리를 못 쓰니까 아마 이 테슬라를 가지고 넷이서 골프장 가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좋은 거는 저희 아파트 단지는 이렇게 전면 주차를 해야 되는데 테슬라는 매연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후면 주차를 해도 돼서 좀 주차하는 방법이 조금 용이합니다. 다른 차들은 전면 주차를 하려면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조금 불편한데, 제 차 같은 경우는 매연이 없으니까 이렇게 공회전을 하든 뭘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출발하기 전에 차량의 인포테인먼트에 대한 기능을 좀 설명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제가 써보면서 느꼈었던 건데, 이거 누르면 트렁크 열리고 프렁크 열리고 충전 단자 열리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있고, 요 자물쇠 모양을 누르면 차량이 잠기기도 하고, 여기 있는 걸로, 그러니까 승하차 시에 제가 어디 사람을 태우러 갔어 그러면은 처음에는 몰라 가지고 운전석 문을 열었어요. 운전석 문을 이렇게 개방해서 열면 차량 시건장치가 풀리니까 그렇게 <laughs> 해서 했는데, 요 버튼 누르시면 잠기고 열리고 할 수 있어요. 요 차량 요 화면에서도 가능하니까 요 버튼을 가지고 차량의 문 승객이 타고 내릴 때 요걸로 열어주시면 되고, 인포테인먼트 내용을 좀 보면 요 자동차 표시 있는 거를 누르면 요 안에 대부분의 설명들이 들어 있어서 요거 한 번씩 쭉 그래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요 기능을 좀 어느 정도 알고 가시면 저처럼 출고하면서 어리버리 떨지 않고 그나마 조금 당황스러워하지 않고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요 바람개비 버튼, 이 에어컨인데, 이 에어컨 켜실 때 요 AC 버튼을 저는 이제 꺼졌는지 켜졌는지도 모르고 뭐 요거 가지고도 에어컨이 켜졌는데 왜 이렇게 덥지? 그 일반 차량에 있는 AC 버튼 그 똑같은 거예요. 요거 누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 버튼 누르면 아예 에어컨 버튼이 꺼지니까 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라이트서부터 하나씩 제가 잘 사용하는 기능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라이트에서는 저는 요 밑에 있는 auto high beam하고 하차 후 헤드라이트, 요거 뭐 설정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설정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Steering wheel light랑 ambient light는 사실 거의 보이지 않는데 어쨌든 뭐 다 켜놨어요. 근데 auto high beam하고 하차 후 헤드라이트, 그러니까 하차한 다음에 한 10초 정도 얘가 계속 주변을 밝게 헤드라이트가 켜져 있는 상태니까 야간에 뭐 아니면 지하 주차장에 주차하고 나서 내가 차에서 좀 멀어져서 사라질 때까지 빛을 비춰주니까 이런 기능은 좀 켜 놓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잠금 장치는 walk-away door 잠금 장치, 요거는 주차 시에 내가 차하고 뭐 이게 따로 잠그지 않아도 내가 차에서 멀어지면 핸드폰이라든지 그 카드키 가지고 계시면 차에서 멀어지면 그냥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이고요. 요거는 영상 찍은 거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잠기게 되고요. 여기 있는 잠금 확인음은 차 문 잠겼을 때 이렇게 뻥 하고 차량에 있는 혼이 한번 울리게 돼서 내 차가 잠겼는지 안 잠겼는지 그거를 좀 헛갈리지 않고 잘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디스플레이 가시면 디스플레이는 요거에서만 보지 마시고 요걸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리시면 시간을 12시간 단위냐 24시간 단위냐 여기 보시면 14시 12분인데 요거를 12시간으로 하면 오후 2시, 이런 식으로 저는 24시간 타임을 보는 걸 선호하니까. 그리고 에너지 디스플레이도 61%가 남았냐 아니면은 몇 킬로를 갈 수 있게끔 요 거리 전환 에너지 디스플레이 비율 조정하실 수가 있고, 키로 단위냐 마일 단위냐 요것도 조정할 수가 있고, 온도도 섭씨냐 화씨냐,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도 바 단위냐 PSI 방식이냐 이렇게 선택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차량을 운전하는 그 세팅에 맞춰서 요것도 해 놓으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주행 모드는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컴포트, 스포츠, 제 거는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표준하고 스포츠가 또 분리되어 있는 거 요거 보실 수 있고, 정지 모드에서 이거는 정지해서 해야 돼요. 요 크랩 모드를 해 놓으면 차량을 뒤에다 놓고, 잠깐만요, 제 발 좀 보여드릴게요. 뒤에다 놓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들처럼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혼자 움직이는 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물스물 기어가는 그 기능이 있으니까 크랩 모드는 그렇게 스물스물 기어가고, 롤이라든지 홀드는 오토 홀드하고 똑같아요. 그냥 악셀레이터를 전개하기 전에는 차가 움직이지 않고 회생제동도 엄청 세게 걸려서 그냥 차가 가다가 그냥 꽂혀서 서는 그 느낌이 있어요. 뭐 트랙 모드라든지 뭐 저기 서킷 하시는 분들 트랙 모드, 뭐 슬립 스타트, 뭐 요런 기능들 사용해서 운행하실 수가 있고요. 오토파일럿은 뭐 속도 제한, 요거는 뭐 전 별로 사용하는 기능이 아니어서, 전방 추돌 경고음하고 차선 이탈 회피 요런 것들은 그냥 안전 사항은 다 켜 놓은 상태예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오토파일럿에서 항상 요 부분만 보지 마시고 드래그해서 올리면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기능들이 조금 있으니까 요런 것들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내비게이션 뭐 나머지 거는 일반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사용하시면서 여기 뭐 오디오라든지 카메라라든지 와이퍼 설정이라든지 뭐 엔터테인먼트 뭐 요런 것들은 하나하나씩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첫 번째 있는 자동차 표시 누르셔 가지고 여기 있는 것들을 다 한 번씩 써 보시고 읽어 보시면서 만져 보시면 금방 숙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어색하진 않지만 그래도 금방 숙지가 되는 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차하고 요 차를 이제 같이 번갈아 가면서 운행을 하다 보니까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 텐데, 탄 김에 여기에서 보시면 요 허벅지에서 요 무릎 있는 데까지가 요 공간이 이렇게 손 네 마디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여기가 떠요. 여기 허벅지에서부터 요 공간이, 이게 제가 불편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허벅지로 눌리는 압이 되게 좀 세서 장시간 운전하면 좀 약간 다리 저리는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 이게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제가 지금 타고 있는 회사차 한번 보여드리면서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제가 회사차로 타고 있는 17년식 K7이거든요. 저는 보시는 것처럼 뭐 차 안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차를 타는 스타일인데, 제가 똑같이 앉아 있는 상태에서 이 허벅지 보이세요? 이 허벅지의 무릎 부분 끝단까지 시트가 이렇게 와 있어서 허벅지 전체랑 힙에 눌리는 하중이 닿는 면적 전체에 분산되기 때문에 요렇게 이 뭐랄까, 오히려 제 다리가 좀 짧은 느낌이 들 정도로 시트가 굉장히 엉덩이 판이 넓어서 탈 때마다 테슬라는 좀 불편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좀 기존에 탔었던 차들이 대부분 다 이 정도의 시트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기존에 탔었던 차들이 뭐 스포츠카던 뭐 하이퍼카던 뭐 페라리를 탈 때도 그렇고 이 시트가 이렇게 짧아 가지고 허벅지에 부하가 걸리는 느낌은 처음 느껴보는데, 테슬라는 시트가 확실히 불편하다. 이거 진짜 테슬라 뭐 제가 얘기한다고 뭐 아무런 뭐 동요가 없겠지만, 어쨌든 이거 테슬라는 이 시트를 만드는데 조금 더 정성을 좀 쏟아야 될 것 같다. 시트 하나 빼고는 딱히 제가 불편한 거는 못 느끼지만 어쨌든 약간 좀 불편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랄까, 이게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예를 들어 이제 장거리 갈 때 이제 뭐 크루즈 컨트롤 켜고 막 약간 요런 불량한 자세로 운전을 할 때가 있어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얘는 다리를 이제 바닥 시트가 이제 넓다 보니까 다리를 이렇게 올려놔도 불편하지가 않은데, 테슬라는 그렇게 딱 앉아버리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아쉬운 점으로 좀 남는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죠? 얘는 내연기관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 주차를 해놔야 된다. 자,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또 테슬라 모시는 분들 중에 엄한 짓거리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테슬라가 구조상 요 버튼을 이제 도어 개폐를 하는 버튼을 누르면 창문이 내려가요. 이렇게 창문이 내려가면서 문을 살짝 밀어줘서 이렇게 내리기 쉽게끔 해주는데, 요 기능의 의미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짓을 하냐면, 먼저 구조를 설명드릴게요. 얘가 frameless door여서 문을 닫으면 요 안쪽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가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이렇게 밀려 들어가기 때문에 차 문을 열으려고 하면 요 유리가 자동으로 한 5cm 정도 내려와요. 그 프레임, 이 차체 프레임 하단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이렇게 쭉 내려와요. 이거를 사용하시면 차가 망가진다고 생각하시는 어떤 유튜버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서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보시면 요 전자식 버튼을 누르면 문을 이렇게 살짝 밀어줘요. 열기 편하도록. 그런데 이 와이어 방식도 비슷하긴 하는데 약간 느낌이 달라요. 이건 진짜 와이어를 당겨서 문이 열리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전자식 버튼으로 문을 열어야지 이 수동 개폐 방식으로 하면은 오히려 차가 망가지는 거예요. 이거 거꾸로 알고 계시면 안 돼요. 요 전자식 버튼이 이상하다고 자꾸 이 물리 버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물리 버튼은 자꾸 사용하시면 차가 망가진다. 이거는 테슬라에서도 공식적으로 안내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 유튜버 분들이 자꾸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거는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다. 요 물리 버튼은 사용하면 차가 망가진다. 가급적이면 쓰면 안 된다. 그 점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지금까지 테슬라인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골프장에 왔는데 이렇게 destination charger가 있어서 이렇게 무료 골프 라운딩을 하는 동안 이렇게 무료 충전을 할 수 있어서 이런 점이 다른 전기차 브랜드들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조금 더 좀 합리적이고 좀 고객 입장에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일반 충전 시설은 없어요. 딱 테슬라 충전 시설만 딱 두 대 있어서 그것도 또 이제 다른 분들이 사용 안 하고 있어서 제가 사용하게 되는 또 행운을 얻게 되었고, 충전 시간을 보면 어디 보자. 제가 좀 전에 저기 보시면 충전 예상 시간이 한 5시간, 6시간, 뭐 한 5시간 55분 요 정도, 200km 정도 갈 수 있는 거리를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굉장히 <laughs> 뭔가 땡 잡은 기분? 저 destination charger는 또 무료 충전이라 해당하는 업체에서 전기료를 부담하는 시설이라 라운딩 하면서도 조금 돈 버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